너, 너 때문인 줄 알아라.
아니, A를 물으면 A를 답해 주시고 A에 대해서 B 얘기를 하지 마시고.
대선 후보 토론 때 지나치게 공격적이었고 그때 상처받은 분들 많았어요.
네. 네.
대선 토론회 때는.
지금 되돌아서 보니까 정말 싸, 싸가지 없고 <laughs> 어, 선을 넘은 측면이 분명히 있고.
이
이재명 후보는 문재인 정부에서 탄압을 받던 사람이에요.
사실 우리 문 후보님 자꾸 말이 바뀌지 않습니까? 주요 국가 현안에 대해서 뚜렷한 자기 생각이 없으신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이 있어요. 재벌 또는 기득권자들에게 유연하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결국 어, 그 재벌 기득권에 편향돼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. 대통령 될 준비는 많이 하시는지 몰라도 대통령이 되신 다음에 뭘 어떻게 어떤 수단을 할지는 좀 부족한 것 같고요.
네, 줄여주시죠. 문재인 정부 성공하는데 사실 저는 이제 경기도지사로 우리 문재인 정부 일원 아닙니까? 어쨌든 저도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했지만 앞으로도 이 문재인 정부 성공, 역사적인 정부로 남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부 일원 아닙니까?